자, 지금부터 이제 예산 결정 이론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산 결정 이론에서는요, 이제 점증주의 방식하고 총체주의 방식이라고 하는 것을 비교를 좀 하셔야 돼요. 예산에 관련된 예산이 어떻게 결정되는가에 대한 예산 결정 이론입니다. 여기서 보시면 이제 여기가 점증주의 방식이 원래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랑 비교해 가지고 이제 총체주의 방식이 있어요. 총체주의가 다른 표현으로는 합리주의가 되는 거예요. 합리주의. 합리주의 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점증주의다 그랬을 때는 있잖아요. 기존의 예산 있잖아요. 기존의 예산, 전년도 예산 같은 거 있잖아요. 이런 것들을 이제 고려하는 겁니다. 고려를 해가지고요. 이제 필요한 부분만 조정해서 필요분을 이제 증액해 나가는 방식이에요. 증액해 나가는 방식. 이걸 이제 점증주의다 이렇게 봐주시면 됩니다. 점증주의는 이걸 통해서 정치적 합리성을 추구하는 것이에요. 정치적 합리성. 대표적인 인물이 린드블룸이나 윌다브스키가 여기서 나오는 거죠. 윌다브스키가 이런 걸 주장하면서 정치적 합리성을 강조한 거예요. 윌다브스키가 왜 굳이 예산을 계속 늘려주라고 했겠습니까? 그거는 정치적 불만을 잠재우고 그 다음에 서로가 다 만족스럽고 해피할 수 있는 방향으로 가려면 점증주의 방식이 맞다, 이렇게 얘기했던 거예요, 이게. 맞죠? 그런데 총체주의 방식이다 라고 했을 때는요, 이것은 이제 기존 예산을 불고려합니다. 기존 예산을 불고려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는 있잖아요. 능률성 있잖아요. 능률성을 이제 중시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여기가 필요분을 증액하면서 민주성이나 이런 것들, 또 혹은 형평성 같은 것들을 좀 강조했다라고 봐야 되거든요. 이런 것들을 좀 고려한다라고 보면은 이런 거를 좀 중시한다면 이쪽은 능률성을 중시하는 겁니다. 그래갖고 경제적 합리성 요거를 추구하는 것이라고 보시면 돼요. 경제적 합리성을 추구하는 것이다, 이렇게 봐두시면 됩니다. 그래서 점증주의와 그 다음에 이제 합리주의에 대해서 이렇게 좀 비교를 해보시면 되는 것이고요. 이게 시대적으로 봤을 때에도 이 점증주의에서 총체주의 쪽으로, 합리주의 쪽으로 이렇게 넘어오고 있는 그런 역사가 있어요. 그래서 미국의 예산제도로 보게 되면은 점증주의에 해당되는 것이 이제 여기가 이제 LIBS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LIBS. 이게 Line Item Budgeting System 이렇게 되는 건데요. 품목별 예산제도라고 우리가 번역을 하고 있어요. 품목별 예산제도다 이렇게 번역을 합니다. 품목별 예산제도.
라고 해가지고 LIBS는요, Line Item Budgeting System 됐죠? 이래서 한 줄 한 줄 꼼꼼히 쓰라는 겁니다. 한 줄 한 줄, 라인 아이템 한 줄 한 줄 쓰라고, 한 줄 한 줄 다 적으라고, 세세한 것까지. 이렇게 함으로써 의회에 의한 통제력을 확보하려고 애를 썼던 것이고요. 그 다음에 나오는 것은 이제 PBS가 있습니다. PBS라고 하는 게 있는데, 요 P가 퍼포먼스예요. Performance. Performance Budgeting System. 이래가지고 요거는 이제 뭐가 되냐면요, 성과주의 예산제도라고 하는데, 퍼포먼스가 얼마나 좋으냐 나쁘냐 이걸 보는 거예요. 성과주의 예산제도. LIBS가 갖고 있는 단점이 뭐냐면 한 줄 한 줄 쓰니까는 돈을 잘 못 쓰게 하는 데에는 이로운데요. 돈을 잘 못 쓰게 하는 데에는 좀 이로운데, 어디에 한계가 있냐면은, 야, 그 돈을 잘 썼냐 못 썼냐, 잘 쓴 거냐 잘 못 쓴 거냐, 이거에 대한 판단이 없어요. 그러니까 LIBS는 한 줄 한 줄 꼼꼼히 적어내게 갖고, 야, 여기에 왜 이렇게 돈이 많이 들어가, 야, 이건 안 써도 되는 거 아니야? 이런 거를 걸러내는 데는 도움이 되겠지만은 돈을 쓸 때는 제대로 쓰는 게 나은 거 아닙니까? 여러분들도 독서실 같은 데서 그냥 있잖아요. 혼자 인강 보면서 공부하지 왜 현장 강의 와가지고 듣고, 현장에서 여기서 관리학원이라고 내걸고 있는데 와서 왜 공부합니까? 그런 게 다 뭐냐면요, 독서실 아주 싼데, 아니면 뭐 그 공공도서관 가면 돈도 안 들잖아요. 응? 예, 그런데 가서 공부하는 것보다 돈을 조금 들이더라도 단기에 조금 더 빠르게 합격하는 게 낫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니까 그 생각을 하신 분들은 이 자리에 있을 거고, 그죠? 이 자리에 있을 거고, 아이, 그냥 내가 좀 더 정신 차려서 공공도서관 다니면서 그러면서 내가 똑바로 하면 되지, 이렇게 생각한 사람은 안 다니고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러잖아요. 그런데 학원을 다니는 사람들이 불합리한 겁니까? 꼭 그렇게 말할 수는 없죠. 돈을 안 들이는 것만이 능사가 아닐 수 있다는 거예요. 에? 그러다가 또 마음 잠깐 흔들리고 뭐 이러면은 옆에서 누군가 이렇게 한마디라도 해주고 이러는 게 있으면 좋은데 그런 것도 없고, 이러다 보면요, 방향을 잘못 잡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또 이제 뭐랄까, 또 방황할 수도 있고, 이러다 보면 또 1년 1년 더 갈 수도 있고, 그럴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이 예산도 똑같이 보시면 돼요. 돈을 못 쓰게 하는 것만이 능사냐? 그건 아니지 않냐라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돈을 못 쓰게 하는 것만이 능사야? 돈을 좀 쓰면서, 돈을 쓰면서 차라리 어떻게 하는 게 나아요? 돈을 쓰면서도 잘 쓰면 되지. 잘 쓰면 되지. 이게 이제 성과주의 예산제도. 근데 이때까지만 하더라도 잘 쓴다 어쩐다 뭐 이런 것들이 다 정치적인 과정을 전제하고 이야기를 했던 거예요. 아, 이만큼 돈 써가지고 사람들이 이렇게 좋아하면은 잘한 거 아니냐? 퍼포먼스 훌륭한 거 아니냐? 이런 식으로 갔던 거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이 윌다브스키의 이런 주장 같은 게 한계 부딪혀요. 이게 60년대를 지나고 70년대 접어들고 이러면서 경제적으로 많이 어려워지잖아요. 경제적으로 어려워지고 이 경제가 팽창하던 것이 좀 멈춥니다. 고도의 성장은 이때 멈췄다고 봐야 돼요, 사실은 저 선진국들은. 응? 그렇기 때문에 이때 가서 점증주의가 이게 가능한 얘기냐 도대체가. 점증주의가 가능한 얘기, 가당한 얘기냐, 이런 이제 생각을 하게 됐고요. 그 이후에는 이제 총체주의 방식으로 넘어와요. 그런데 예산제도는 조금 한 발 앞서서 60년대 중반 이후 존슨이 있잖아요. 추진했던 게 이 사람은 좀 이상주의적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돈이 없어서 돈을 절감하면서 쓰자 이 생각이 나오기도 전에 그 전에 좀 이상적으로 말씀드렸던 거 있잖아요. 5년짜리 계획을 세워야 된다. 5년짜리 계획을 세워야 된다. 그 계획하에서 이 5년짜리 계획에 부응하도록 조직 구성원들을 이끌고 가야 된다라는 식의 사고방식을 해요. 원래 예산은 거의 대부분은요, 밑에서부터 짜서 올리는 거예요. 우리 이거 필요해요, 이거 필요해요, 이렇게 올리는 거예요. 그러면 안 돼, 돼! 이렇게 해주는 건데, 그런데 이제 위에서 결정해가지고 예산을 아래로 내려 꽂는 방식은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가 우리가 앞에서 봤었던 지출통제 예산제도, 우리나라가 하고 있는 총액 배분 방식이 거기에 해당되고, 또 하나의 방식이 여기 나와 있는 이제 PPBS예요. PPBS. PPBS 계획예산제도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계획예산제도. 그래가지고 이 계획예산제도로 가게 되면 Planning, Programming, Budgeting System이라고 그랬죠. 플랜을 먼저 잡으라는 거예요. 플랜, 장기적인 플랜, 5년짜리 플랜을 잡고 그 안에서 프로그램을 짜라. 프로그램을. 그 5년짜리 플랜 안에서 프로그램을 짜서 거기에 따라 예산을 줘라. 이렇게 하기 때문에 5년짜리 플랜은요, 어느 한쪽에서 짜야지 이거를 모든 조직 구성원들이 다 같이 모여서 각자의 플랜을 다 얘기해봐라, 이렇게 모아낼 수가 없어요. 그거 한 방향으로 가려면, 그죠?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하향적 예산제도로서 이게 자리 잡는데, 이게 이제 5년짜리 계획을 짠다는 얘기는 이거잖아요. 기존에 해왔던 방식을 고수한다가 아니라 향후 5년을 놓고 가장 좋은 합리적인 대안을 찾자, 이런 각도를 이제 잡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얘가 이제 총체주의 예산제도로 들어와 있다. PPBS가. 그렇게 봐두시면 됩니다. PPBS. 응? 문제는 있죠. 문제는 있어요. 5년 뒤를 예측을 할 수 있나요, 일단? 우리 5년 전으로 돌아가 보세요. 5년 전이 몇 년도예요? 2015년? 2015년. 박근혜 정부 때네? 박근혜 정부가 2016년에 그렇게 될 거라고 누가 생각했어요?
아무도 생각 못했어요. 그러리라고는. 그죠? 2016년도에 박근혜 대통령 힘이 좀 빠지긴 했지. 왜냐면 2016년도 총선 때 예상과 달리, 예상과 완전 정반대로 여소야대가 돼버리는 바람에 박근혜 대통령이 추진했던 것들이 많이 힘이 빠지고, 그래서 국정교과서도 못하고 뭐 다 그렇게 된 거예요. 노동법도 바꾸려고 그랬는데 그것도 못 바꾸고 뭐 다 뭐 추진했던 것들이 다 올스톱 됐죠. 그래서 힘은 빠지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그렇다고, 아니다, 2015년 얘기하는 거지? 그러면 그때는 그런 것도 예상도 안 돼. 2016년도 총선이 어떻게 될지도 모르고 있던 상황이구나, 참. 그 총선을 지고 그 해에 태블릿 PC 뭐 그런 게 터지면서 최순실 사태 이런 게 터지면서, 그러면서 이제 급작스럽게 그렇게 되면서 탄핵 정국까지 가는 거거든요. 이 5년 전을 우리가 돌아보면 지금의 오늘날 우리의 모습을 지금, 그리고 5년 전에 지금의 코로나를 어떻게 예측했겠어요? 말도 안 되는 거야, 이게. 참 비현실적이다. 이상적이고 이론적으로는 좋은데, 생각은 좋은데 과연 이게 타당하냐, 이런 이제 문제가 있을 수 있고요. 또 하나는요, 국민적 합의가 됩니까 이게? 정권이 일방적으로 정할 수 있지. 5년 뒤에 이런 세상을 만들자. 그러지만은 그 사이 정권이 바뀌면 어떻게 하죠? 5년 뒤 계획인데 내년도 대선에서 정권자가 바뀌면 어떻게 할 건데? 그러면 5년 뒤 계획이 다 백지화 되겠네? 다시 짜겠네, 5년 계획을? 그렇게 될 가능성이 많고요. 국민적 합의를 100% 도출해낼 수가 없어요. 그죠? 응? 요즘에 보면은 막 듣기 싫은 소리긴 한데 뭐 대깨문 이런 말 하잖아요. 예전에는 대통령만 좀 이렇게 좀 비하했던 것 같은데, 그죠? 쥐박이, 뭐 박근혜, 문재앙 뭐 이런 거, 그랬잖아요. 그게 뭐 대통령만 좀 이렇게 희화하고 그랬던 것 같은데, 그 지지자들을 싸잡아가지고 대깨문 뭐 이런 식으로 하면서 싸잡아서 이렇게 비난하는 건 잘 못 봤던 것 같은데, 요즘에는 그런 식으로까지 서로 비난을 하더라고, 이게. 그런데 여튼 간에 나는 죽어도 곧 죽어도 문재인 정부의 정책을 지지한다는 사람들도 그렇게 있는 겁니다. 그 표현은 좀 바람직하진 않아요. 유권자들끼리 그러면은 그거는 정치 갈등만 증폭되는 겁니다. 그건 좀 바람직하지 않아요. 그런 표현 좀 안 썼으면 좋겠어. 근데 또 왜 그런 표현을 했으냐? 그랬더니 뭐, 야, 그 표현은 니네가 먼저 썼어. <laughs> 이런 식으로 하면서 막 싸우더라고. 아무튼 그렇게 규정하는 거 있잖아요. 규정하는 걸 조심해야 돼요. 규정하는 거. 아, 우리가 지금까지도 역사적으로 계속 싸우는 게 어느 지역 사람은 이래, 여자는 이래, 남자는 이래, 이런 편견이 한번 굳어지면은 그거는 엄청난 사회적 비용을 치러야 돼요. 그래서 사람들 자꾸 규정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아요. 응?
그래서 그런 표현 여러분들 안 쓰는 분들이죠? 그런 표현을 막 쓰던데 요즘에 보면은 좀 인플루언서라고 불려질 만한 사람들도 그런 표현 막 쓰던데요. 자기 마음에 안 든다고 그런 식으로 상대방들 막 규정하고 이러면 안 돼요. 그럼 문재인 지지하는 사람들 합리성이 아예 없는 사람들입니까? 뭐 팬덤만 있는 거야 이게? 그럴 리는 없을 거예요. 팬덤으로만 활동하는 사람도 물론 있을 수는 있지만 그게 다수는 아닐 겁니다. 근데 그런 식으로 싸잡아가지고 국민들끼리 편가르기 하고 말이야. 그렇게 하는 것은 서로가 서로를 규정하는 것은 그건 아무튼 그건 좋은 선례는 아니에요. 여튼간에 뭐 그래가지고 그런 것도 하던데 아무튼간에 자 다시 돌아와서 PPBS를 짜는데요. 문재인 정부의 정책을 열렬히 지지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열렬히 반대하는 사람도 있어요. 근데 그게 지지하는 사람은 다 바보냐? 아무 생각 없이 진짜 대깨문이냐? 그냥 그런 식으로 규정하는 것처럼 문해아 좀비처럼 문재인이라는 사람에 대한 팬덤으로 그냥 쫓아가는 사람도 있냐? 그러진 않을 거 아닙니까? 솔직히. 그러면 문재인 정책을 반대하는 사람들은 아무 생각이 없고 국가가 잘못되라고 그런 사람들이냐? 그러니까 옛날에 그런 표현이 있긴 있었다 참. 뭐 이제 꼴통 보수 이런 표현. 그런 표현도 바람직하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전에 없었던 건 아니네. 꼴보수, 꼴통보수 뭐 이런 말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함부로 규정을 하기 시작하면 상처를 받아 또. 그러니까 뭔가 반격할 거리를 찾고 이러다 보니까 또 그럴 수도 있겠고. 아무튼 그런 규정들이 있는데, 아무튼 이제 그렇게 규정된 사람들은 그러면 나라를 사랑하지 않아서 나라 망하라고 그렇게 하겠냐 이런 거예요. 자기 이익 때문에 그런 사람도 물론 있겠지만은 또 상당수의 국민들은 또 건강한 생각들을 하니까, 그렇게 보면은 앞으로 5년 뒤에 어떤 나라가 됐으면 좋겠냐에 대해서 다 다르다. 다 다른데 그거를 갖다가 어떻게 딱 한 가지로 합일점을 찾느냐 이 말이에요. 오래 못 갔습니다. 그래서 존슨 때만 잠깐 하다가 그 다음에 이제 존슨이 이후에 이제 닉슨으로 바뀌지 않습니까? 닉슨으로 바뀌면서 닉슨은요 아예 다른 방식으로 가버려요. MBO 예산 제도라는 걸로 가요. MBO 기억납니까? MBO. Management by Objective 기억나요? 목표관리 제도. 이걸 예산에 적용을 해버려요. 그런 제도로 잠깐 가고, 그 다음에는 또요. 그 다음에는 또 정권이 바뀌어요. 그래갖고 누가 등장하냐면은 이제 카터라는 사람이 등장합니다. 카터는 주지사 할 때부터 이 사람이 ZBB라고 하는 거, GBB 이렇게 해야 되나? ZBB, Z가 저는 좀 이렇게 탁 와닿으니까 ZBB, ZBB, zero base 예산이에요. 제로 베이스 예산, 제로 베이스 예산 이거를 해요. 근데 민주당 대통령이 돼도 존슨하고 많이 다르네. 존슨은 막 이상적으로 복지국가 만들려고 그랬는데 이 카터도 물론 그런 마음이 있었지만은 예산제도만큼은 그 당시가 이제 70년대 후반이 되고 경제적으로 많이 어려울 때거든요. 그러니까 민주당이지만은 제로 베이스 예산으로 이렇게 가는 겁니다. 마기사 그렇게 따지면 노무현 정부 때 했던 재정개혁도 다 보면 이런 식으로 이제 건강한 재정하자고 하는 식의 어떻게 보면 신자유주의적인 개혁들이 많아요. 그런 게 많으니까 카터도 뭐 약간 좀 비슷하다고 또 볼 수도 있을 텐데, 어쨌건 카터는 ZBB로 이렇게 와가지고 영기준 예산 제도로 합니다.
작년 예산을 아예 리셋하는 거예요. 아예 리셋 버튼 누르고 시작하는 거예요. 리셋부터 누르고 시작하는 거예요. 리셋부터. 리셋부터 딱 누르고 내년도 인건비는 얼마 필요해? <laughs> 여기서부터 다시 짜는 거야, 다. 어? 그런 식으로 간 게 총체주의예요. 여기는 가장 최선의 대안을 찾아보자 이런 것 때문에 이렇고, 여기는 정치적 고려가 있는 거예요. 정치적 고려. 정치적 고려. 그래서 돈을 조금만 쓰게 한다? 아니면 돈을 쓰더라도 많은 사람들이 만족하면 괜찮지. 뭐 이렇게 갔던 거 정치적인 고려고, 여기는 그게 아니라 합리성, 경제적 합리성. 5년 뒤에 우리가 어떤 모습이 돼야 될지를 설계하고 그 안에서 돈을 잘 쓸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자. 아니면은 아예 원점에서 리셋해가지고 매년 매년 원점에서 다시 찾아. 그래야지 낭비하는 요소를 없앤다. 이렇게 했던 예산제도입니다. 됐어요? 네, 이렇게 비교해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게요, 여기 452페이지로 와보세요. 경제 원리와 그 다음에 정치 원리에 따라서 합리주의 방식과 점증주의 방식으로 나눠지는데, 경제 원리는 이제 경제적 합리성, 정치 원리는 정치적 합리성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갖고 초점이 경제 원리는 효율성에 이제 초점이 맞춰져 있어요. 그렇게 되어 있고 시장 원리를 그대로 따르고요. 뭐 이렇게 되는 것이고, 그런데 정치 원리다 그랬을 땐 정치적 타협, 그리고 이제 그 여론의 향방 이런 것들을 이제 감안을 하는 것입니다. 그죠? 그게 이제 예산에 반영되는 것이라고 비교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그 중에서 품목별 예산 제도에 대한 얘기가 나와 있습니다. 품목별 예산 제도는요, 입법국가 시대에는요, 다 품목별 예산 제도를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때는 입법국가 시대 때는 입법부의 힘이 세지잖아요. 그러면서 행정부가 마음대로 막 하는 것을 막으려고 하죠. 행정부가 지멋대로 하는 것을 다 차단하려고 그래요. 그래서 그걸 차단하려고 하다 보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차단하려고 하다 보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한 줄 한 줄 다 보여줘봐. 이렇게 하는 거죠. 꼼꼼히 이제 들여다보겠다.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래갖고, 야, 누가 클립을 500원이면 살 걸 1,000원씩이나 줘? <laughs> 이런 거 따지는 거야. 되게 쪼잔한 거야, 이게. 되게 쪼잔한 거. 하나하나 다 들여다보고, 이건 안 써도 되지 않아? 뭐 이런 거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거 한번 얘기해 봅시다. 이해를 돕기 위해서. 고등학생들이요. 중고등학생은 교복 왜 입혀요? 교복 왜 입혀요? 뭐 있어서 입혀요? 왜 입혀요? 그게 군복 입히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군복 입히고 저 재소자들 있잖아요. 그 사람들 저 교도소에 가면 옷 입히잖아요. 옷도 색깔을 딱 구분해요. 교도소 가면 미결수가 있고 기결수가 있어요. 미결수가 뭐예요? 미결수. 미결수는 아직 재판을 받고 있는데 감옥에 가 있는 사람. 이 사람들은 갈색 빛깔 나는 옷 입어. 그런데 기결수, 재판이 다 끝나서 형이 확정됐어. 이 사람들은 교도소에서, 그러니까 원래는 그 미결수는 구치소가 있어야 되죠. 구치소. 원래는. 근데 교도소 안에 막 섞어서 넣어놓기도 해요. 근데 저기 뭐야, 기결수들은 파란색 옷 입혀. 기억나죠? 어떤 건지 떠오르죠?
그런데 하얀색 옷 입고 있는 사람도 있죠? 그건 지 돈으로 산 거예요. <laughs> 그건 준 옷이 아니고 솜옷 사 입는 거예요. 솜옷. 추워서. 겨울에. 근데 아무튼 그렇게 색깔 구분해. 그리고 명찰 있죠, 명찰. 명찰 딱 달아놔. 번호. 그래서 거기는 번호로 불러. 번호로 불러요. 번호로. 몇 번 이렇게. 그렇게 불러. 이름보다는. 관리의 편리성에 이게 통제, 관리 다 그런 목적이거든요. 그 딱지가 색깔마다 다 달라. 딱지가. 보통 일반 그 자범들은 하얀색 딱지에다가 하얀색 바탕에 번호가 쓰여 있어. 예? 그런데 거기에 빨간색 붙어 있는 사람도 있어. 빨간색. 그거 이제 국가사범이에요. 어? 국가보안법 위반 뭐 이런 거. 그런 사람들이 빨간색이고, 노란색이 있습니다. 노란색. 노란색은 요주의 인물이에요. 요시찰 대상. 그러니까 존속살해 같은 거 하고 막 이런 애들 있잖아요. 예, 눈여겨봐둬야 돼요. 애들. 그런 애들이고, 그 다음에 파란색 하고 있는 애들은 뽕 맞고 막 이런 애들. 본드 불고 막 이래. 본드는 아닌가? 뭐 아무튼 그런 거 하는 애들. 이런 애들이야. 향정신성 사범이에요. 얘네들이. 구분하는 거야. 딱 그래야지 딱 티나. 딱. 군대 가니까 군대 복장 딱 입혀놓고 계급장 딱 붙여놓고 말이야. 신병 때는 노란 딱지같이 딱 붙여가지고 얘 병아리니까 잘 봐줘라. 뭐 이러고 이런 걸 하는 거. 다 이게 다 통제수단이에요. 그죠? 교복 입히고 두발 단속하고 이런 거 다 제한하는 거. 아니, 고등학생이 빠마하고 다니면 왜 안 되는 거야? 얘기 좀 해봐요. 논리적으로. 누가 좀 얘기 좀 해봐. 빠마하면 왜 안 돼? 제가 최대한 생각해본 건 이거밖에 없어. 빠마를 이렇게 막 그 뭐지? 빠마를 너무 이렇게 풍성하게 하면은 뒤에 앉아있는 애가 앞에 칠판이 안 보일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그걸 하지 마라. 이기적이다. 뭐 이럴 수 있는 거 이외에는 이유를 도저히 못 찾겠어요. 왜 빠마하면 안 되고 염색하면 안 되죠? 못하게 하니까 금지된 것을 욕망하는 거예요. 애들이. 자꾸만 하게 냅둬봐. 그럼 한번 해보고 아씨 염색하다가 대가리 다 빠지는 줄 알았어 이러고 안 할 거야. 그 다음에는. 그럴 수도 있고 한번 해봤으니까 이제 어떻게 경험도 해봤으니까 느껴지는 것도 좀 다르고 사람들 시선이 이렇구나라는 것도 느껴보고. 아이고 그거 왜 안 되는 건지 모르겠어요. 이유는 진짜 이유는 뭔지 알아요? 규정을 많이 만들면요 통제할 수 있어요. 길들이게 할 수 있어요. 학생들은 죄인은 아닌데 통제 대상이라고 봐왔어요. 지금까지 시선이. 온전한 인간이라고 보기보다는 어른들이 훈육해야 될 대상으로 봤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학교는 많이 좀 줄어들고 있어요. 근데 이게 옛날식으로 보면 학교, 교도소, 그리고 군대 여기가 똑같아. 시스템이. 건물도 똑같이잖아요. 아 진짜로. 건물도 다 똑같이 생겼어. 그래서 제가 지난 주말에 등산을 한번 했는데 올라가서 이렇게 내려다보니 저기 학교인지 <laughs> 군대인지 한참 쳐다봐야 알아. 저기 학교가 있는 건가? 운동장 있고 똑같아. 건물 지어져 있는 게.
예, 근데 마침 제가 군대를 갔다 왔으니까 거기에 이제 학교에는 없는 시설이 약간 그 구석탱이에 보이긴 합니다. 근데 이게 건물 양식도 겉의 모습을 조금 다르게 하고, 근데 그게 생겨 있는 구조는 다 똑같아요. 그 왜 그렇게 짓겠느냐 이거예요. 통제. 규정이 많으면 통제가 수월하고 그럼 길들이기를 할 수 있어요. 길들이기. 예. 그래갖고요, 여러분 있잖아요. 요거 있죠. 요거. LIBS는요, 통제를 위한 목적이에요. 그래서 한 줄 한 줄 다 써와. 이렇게 하는 거예요. 한 줄 한 줄 다 써. 학원에서도 왜 여러분들 하루하루 일과표 안 쓰시는 분들 있죠? 예. 안 쓰시는 분들은 이제 적발해내려고. 한 줄 한 줄 다 써서 내라. 왜? 관리 받겠다고 왔잖아요. 관리 받겠다고 왔으면 관리를 받기 위한 흔적을 여러분들이 많이 남겨야 돼. 아침에 올 때도 일부러 카드 찍고, 귀찮아도 열 체크하고, 갈 때도 다 체크하고, 이래야 나중에 그걸 뽑아보고, 아, 이게 유죄 좀 느슨해졌네? 요거 좀 개선해야 되겠네? 이런 게 보이지? 그냥 다 안 하고 다니고, 핸드폰 내라! 그래도 안 내고, 뭐 이렇게 하면은요, 일반 독서실 다니면 뭐가 달라요? 근데 그거를 쫓아다니면서 한 사람 한 사람 할 수 없으니까 자기가 그거를 좀 협조해 주셔야 돼. 알겠죠? 그래서 매일매일 쓰라고 하는 것도 써서 내. 이렇게 그 시간에 뭐 했다. 그 자기 통제도 되고 나중에 근거도 남고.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하나하나 제도를 자꾸 만들어 놓으면 통제가 <laughs> 더 수월해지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자발적으로 통제받겠다 학원에 온 거니까 그걸 좀 협조를 좀 구하는 바이고, 아무튼 이런 데들도 다 그렇게 그 통제를 만들었던 것처럼 국회도 행정부에 대해서 이런 기준들을 꼼꼼하게 만들어 놓으면 그건 통제 목적이라고 보시면 돼요. 무조건. LIBS는 시험에 나오는 게 통제예요. 통제. 통제. 입법국가 시대 때 통제하려고 이렇게 했다. 아, 통제가 용이하다. 근데 이제 아까 말씀드렸지만 어떤 문제가 있냐면은요, 퍼포먼스를 못 봐. 그 돈을 썼는데 그 돈을 잘 썼는지 어땠는지 판단이 안 돼. 그냥 돈만 못 쓰게 하는 거야. 그리고 LIBS 그러니까 통제를 자꾸 강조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또 여러분들 헷갈려요. 그럼 이게 상향적 예산이에요? 하향적 예산이에요? 또 헷갈리거든요. 무슨 예산이에요? 상향적 예산이에요. 예산은 밑에서 짜서 올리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들여다보고 나중에 뭐라 한다는 거지. 그런 거지. 예산을 짤 때는 밑에서 짜서 올라오는 거예요. 알겠죠? 예, 통제라고 하니까 위에서 그럼 찍어 누르는 거 아니냐 이런 느낌이 강해가지고 하향적 예산 아니냐 그러는데 그렇진 않아요. 이건 상향적 예산이긴 합니다. 그런데 이제 통제 목적이고, 자, 이제 그 얘기들이 거기 있는 거예요. 그래서 장점에서 제일 먼저 나와 있는 게 재정통제 용이성이에요. 재정통제 용이성이고 한 줄 한 줄 꼼꼼히 썼기 때문에 책임을 묻기도 너무 쉽다. 이렇게 이제 봐두시면 되는 겁니다. 알겠죠? 그런 것들이 있고요. 단점은 근데 신축성이 전혀 없어요. 한 줄 한 줄 다 보잖아요. 응?
야, 교통비는 왜 이렇게 많이 들어? 교통비가? 야, 버스 안 타고 택시 탔어? <laughs> 이렇게까지 잔소리하면, 아니, 근데 급해서 그때 내 판단에는 빨리 가서 뭔가 일 처리를 해야 돼서 내 택시를 탔는데 그것까지 다 꼼꼼히 그러니까 야, 나중에 또 뭐라고 한다. 야, 그냥 이렇게 해, 그냥. 그죠. 그 안에 길들여져요. 이러다 보면은 신축성 같은 건 떨어지는 거죠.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성과 파악이 전혀 안 된다는 게 가장 문제점입니다. 그리고 이제 당사자들이 되게 수동적인 태도로 바뀌겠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나온 게 성과주의 예산제도다 이 말이에요. 알겠죠? 그래서 이제 성과주의 예산제도는 언제 도입됐냐면은요, 사실은 여러 논의 끝에 언제 도입됐냐면은 트루먼 때 도입이 돼요. 트루먼 행정부 때 도입이 되는데, 트루먼이면 언제 대통령인지 알아요? 이제 여기서부터는 다음 시간에 다시 이제 최종 정리를 할 건데, 여러분 있잖아요. 꼼꼼히 좀 들여다봐야 되거든요. 장단점 같은 것들을. 이 문제 많이 나와요, 여기는. 근데 이 흐름도 알고. 근데 그러려면 대통령도 좀 알아야 돼요. 대통령도 알아야 되는데, 여러분들 알아야 될 대통령이 누가 있어요? 워싱턴 시험에 안 나와요. 우리 시험에 워싱턴이 뭐 초대 대통령이지만 그때 오히려 재무장관을 했던 해밀턴 이름은 나오죠. 해밀턴. 해밀턴주의, 연방주의 이래가지고 해밀턴. 해밀턴. 사실은 워싱턴은 정치적으로 좀 이렇게 추대된 성격이 좀 강해요. 그래가지고 원래 그 군인 출신 아니에요. 그래서 주연합군을 이끈 사람 아니에요. 그런 이제 것이고, 그때 이제 해밀턴 같은 사람이 이제 국가를 만들고 이럴 때 설계를 많이 하고, 그래서 그 사람 이름이 나왔었고, 그 다음에 제퍼슨이 제퍼슨이 나왔고, 그 다음에 잭슨 정도, 잭슨 엽관제와 관련해서 중요한 인물이잖아요. 그 다음에 또 누가 나와요? 링컨 나오나? 잘 안 나와요. 잘 안 나오는데, 링컨은 아무튼 이건 있어. 엽관제가 강화되는데 기여한 면이 있어요. 왜 강하냐면 의도치 않게 이 사람이 노예해방한 다음에 공화당이 수십 년 집권을 해. 그 바람에 공화당이 엽관제를 되게 즐겼죠. <laughs> 엽관제. 관료까지 우리가 다 한다. 이걸 즐겼어. 그러다가 이제 가필드 대통령이 암살되면서, 그러면서 이 사람도 기억할 것까지는 없는 사람인데, 가필드 암살되고 그러면서 공화당이 마음을 고쳐먹고 엽관제를 수정하자, 실적제로 바꾸자라고 하는 것에 동의를 해서 펜들턴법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이제 그 다음에. 아무튼 그래서 그런 역사가 있었고, 그러고 뭐 그 다음에도 볼 거 별로 없다가 쭉 내려가다가 누가 있어요? 루즈벨트는 알아야죠. 우리가 루즈벨트. 루즈벨트 정도는 알고, 그 2차 세계대전 때쯤이에요. 그때가 대공황 극복하고 뭐 이러면서 장기 집권했거든요. 4번 당선됐어요, 루즈벨트가. 대통령 하다가 죽었어. 대통령 하다가. 루즈벨트가 4번 되는 바람에, 뉴딜 정책으로 인기 끌어가지고 4번이나 되는 바람에 그 다음에 제도를 바꿨어요. 야, 2번까지만 해. 그전에는 연임 제한이 없었어, 미국에.
그런데 혼자서 4번까지 했다고 <laughs> 그 다음에 제도 바꿔버렸어요. 2번으로. 그리고 이제 트루먼이 등장합니다. 2차 세계대전이 끝날 때쯤. 그때 요게 나와요. 성과주의 예산제도가. 트루먼이. 요걸 도입했고요. 그 다음에는 뭐 또 대통령도 좀 바뀌다가 그러다가 누가 있었냐면은, 케네디가 있잖아요. 근데 케네디도 우리 시험에 잘 안 나와요. 그렇게 유명한 사람들은 잘 안 나와. 그리고 케네디 다음에 케네디 때 부통령 하다 케네디가 암살되면서 대통령에 당선돼서 대통령 한 사람이 존슨이에요. 그 사람이 많이 나오고, 미국의 이제 그 과정에서 되게 중요하니까. 그리고 그 다음에 나오는 게 누구예요? 그 다음에 나오는 게, 그 다음부터는 꼼꼼히 알아야 되는 거예요. 존슨, 이게 존슨, 그죠? 여기서 살짝 건너뛰어서 여기 존슨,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쓰진 않았지만 MBO. MBO가 요 중간에 있는데 MBO 닉슨. 그 다음 대통령이 카터인데 카터가 ZBB. 그 다음이 누구냐면은 바로 레이건이에요, 레이건. 레이거노믹스 할 때 그 레이건. 어? 레이거노믹스. 그 레이건이에요, 레이건. 그 정도는 우리가 기억해야죠. 그리고 레이건 다음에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조지 부시 있죠. 조지 부시 아버지가 4년 했다가 그 다음에 나온 게 클린턴인데 클린턴은 행정개혁 얘기할 때 또 나올 거예요. 클린턴 행정부. 그렇게 해서 90년대 클린턴 행정부가 쭉 있고, 그 다음에 또 아들 조지 부시가 8년 하고, 그 다음에 오바마가 8년 하고, 트럼프는 4년 하고 아웃될 것 같죠? 지금 분위기상으로는. <laughs> 네, 그런 것 같긴 한데. 아무튼 이제 그렇게, 그죠? 네, 이렇게 이어지고 있다는 거. 대략 그걸 좀 알아야 우리 행정학 공부할 땐 좀 도움이 돼요. 이 미국학만 그대로 가져다가 공부하다 보니까, 예, 그거 흐름을 좀 알고 보는 거랑 모르고 보는 거랑 좀 차이가 있습니다. 자, 그렇게까지 예고해드리면서 잠깐 이제 끊어서 다음 시간에 성과주의 예산제도부터 마무리를 좀 잘 지어보도록 하자고요. 그렇게 하면은 행정환류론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